안녕하세요 여러분, 잘 지내셨죠? 지난번에 미션 때 저희가 종합적으로 판단을 했을 때 스태프들이 뽑은 엠브이피가 있어서 저희가 작은 선물을 준비했거든요. 나눠드리고 싶어서 이 작은 코너를 준비했고, 그분은 바로 소니님이세요. 대표님께서 쓰신 메시지까지 같이 준비를 해서 이제 그러면 식사 드릴 테니까 맛있게 드시고 오늘도 화이팅입니다.
아, 그래. 생각해보니까 같이 식사를 한 적이 한 번도 없더라고요. 하지만 오늘은 저랑 같이 좀 얘기 나누시자고 이렇게 식사하는 자리를 마련을 했고요. 이 버거는 혹시 드셔보신 분이 있으실까요? 처음 보시나? 네. 아, 뭐, 뭐 보셨어요? 아마 대부분 다 안 드셔보셨을 것 같아서 제가 이거 뭐 인연이거나 이런 거 <laughs> 아니고요. 제가 많이 먹는 거라서 골랐습니다. 그래서 드시면서 대화를 좀 나눠보고 싶은데 제가 제일 궁금한 거, 일단 저희 상장기업 분석 그 엄청난 사실 두께를 다 소화를 하셨고 그 과정에서의 소외? 뭐가 좀 어려웠고 그 어려움에도 불구하고 이런 유익이 있었다.
제 기준을 가지고 뭐 영업이익률이 뭐 이십 퍼센트 이상이라든지 기준을 가지고 보다 보는데, 근데 또 영업이익률이 십구 퍼센트짜리 이거를 그럼 빼야 되나? <laughs> 실제 투자할 때 제 기준이 자꾸 흔들리는 것과 좀 비슷하다.
이걸 이게 되나? 이거 정말 다 읽을 수 있나? 이런 생각으로 시작했는데 산업별로 어떤 숫자가 좀 비슷하게 나가는 경향성이 좀 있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었어요.
종목을 고를 때는 내가 정말 이 비, 비즈니스 모델을 다 이해할 수 있는가를 제일 중요하게 봤던 것 같아요.
뭘 보고 그러면은 valuation을 하고 그럼 뭔 사고 뭔 안 사냐? 책자에 있는 그 종목을 다 본다고 가정하면은 저는 어떻게 하냐면 전 종목 중에서 최고의 열두 배는 뭐냐? 열두 배짜리를 비교해서 이거보다 더 나은 열두 배가 없으면은 그 열두 배를 사요. 이런 걸 좀 따져서 하긴 하지만 실제로 결정 단계에서 가장 킥이 되는 거는 사실은 그냥 비교 과정을 통한 베스트, 얘가 베스트다. 비교를 해보시라고 드린 거예요. 대부분 왜 valuation 가서 헤매냐면 이런 과정이 없이 그냥 지금 인기 있는 거, 좀 지금 약점이 없어 보이는 거, 이런 치열한 비교 없이 일단 산 다음에 valuation에 가서 그거를 쇼를 보려고 하기 때문에 그래. 근데 답이 안 나오지. 비교를 다 해가지고 각 valuation별로 해서 예를 들면 열 배에서 많아, 충분히 많아. 그럼 열두 배 안 가도 되잖아. 굳이 왜 열두 배를 사요? 열 배에서 베스트가 다 나, 나왔는데. 반대로 여덟 배에서 베스트를 찾았으면 열 배의 미련을 둘 필요가 없잖아요. 사실 시청자들한테도 그런 걸 좀 보여주고 싶었던 마음이 있었고 저한테. 그래서 상장 편람을 이제 보시라고 얘기를 한 겁니다.
분석 보고서에 개요를 작성해서 제출하시는 게 다음 미션이 되겠습니다. 내가 몰입해서 재밌게 할 수 있을까? 라고 하는 관점에서 한 번 더 종목을 재점검을 해보시고, 유지하시는 분은 왜 유지하는지의 내용과 그리고 바꾸실 분은 왜 바꿨는지에 대한 내용을 섞어서 그 종목과 개요에 따라서 당락이 결정될 수 있다는 걸 감안하셔서 최종 선정을 하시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미션을 좀 진행해야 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왜 우리 늘 이제 가장 먼저 하는 게 이제 발표 순서를 정하는, 근데 오늘은 그 추첨 대신 좀 다른 형식으로 한번 해보겠습니다. 저희 네이버 카페에 여러 글도 올려주시고 가장 활동을 많이 해주신 분들 순위를 매겨서 본인의 발표 순서를 정할 수 있도록, 고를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진행 방법에 대해서 얘기를 드리면, 오늘은 두 명의 멘토, 이재승 멘토랑 김찬영 멘토가 여러분들의 발표를 공개된 자리에서 들을 겁니다. 저는 결정 권한이 없고요. 여덟 분 중에 세 명씩 드래프트를 할 거예요. 그러니까 멘토가 좀 이분의 보고서를 디벨롭할 자신이 없다, 내지는 아이디어가 좀 신선하지 않은 것 같다, 이런 자기만의 기준으로 드래프트하지 않은 분이 자동으로 탈락자가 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케이수입니다. 기존에 저는 제이브이엠을 선택했었는데요. 현재 기업이 메쎄이상으로 바뀌었습니다. 기업 변경 이유는 다음과 같습니다. 기존 제이브이엠에 파편화된 수출 데이터, 그리고 제가 해당 기업을 직접 경험하고 느낄 수 있는지 메쎄이상을 발표했었는데 비즈니스 모델 등 해당 기업에 대해 더 말하고 싶었던 욕망이 컸기 때문에 해당 기업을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데이터 경쟁력이 이제 동사의 가장 매력적인 포인트인데요. 어, 먼저 에프엠에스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전시산업 고객 관리에는 크게 두 가지 어려움이 존재합니다. 전시회는 일 년에 한두 번 개최되기 때문에 타 비즈니스와 같은 영업이 불가능하고 직원들의 평균 근속 연수가 짧아 직원들이 자주 교체되고 있습니다. 어, 메쎄이상 같은 경우에는 약 삼 년 내외로 왔다 갔다 하고 왔다 갔다 하는 걸 파악되고 있습니다. 어, 인수인계가 제대로 이루, 이루어지지 못하면 기존 고객들에 대한 이해가 저하되고 어, 부수료 협상이나 이런 것들에 충돌이 발생한다고 이제 책에서 봤습니다. 이를 해결하기 위한 시스템이 바로 에프엠에스인데요. 전시회를 개최하면서 수집한 데이터를 구조화시켜서 문제를 해결하고 이를 통해 적절한 인적자원 배치가 가능하다고, 가능합니다. 이에스 트렌드 같은 경우에는 자체 예측 모델로 이를 통해 시장 트렌드를 파악 후 전시회를 조직할 수 있습니다. 동사가 진행하는 고카프가 대표적인 성공 사례입니다. 해당 모델을 통해 캠핑 인기를 파악하고 이를 통해 기존 일 회 운영되는 고카프를 과감하게 확대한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세 번째는 인상적인 자, 자본 재배치입니다. 동사는 전시회 엠 앤 에이에 적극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전시산업의 특성상 규모가 작은 업체들이 많기 때문에 매력적인 전시회가 보일 경우에 동사의 자본력을 바탕으로 인수가 가능합니다.
어, 인력과 데이터를 바탕으로 신규 전시의 주제를 파악하고 진행하는 데 타기업 대비 유리한 위치를 선점하고 있습니다.
Topline 성장, 외형 성장에 대한 포인트를 위주로 좀 말씀을 주신 것 같은데 어떤 부분에서의 커지는 성장 폭이 가장 크다고 생각하세요?
국내 같은 경우에는 성장폭이 더딜 수 있지만 저는 해외로 나갈 수 있다는 거에서 굉장히 큰 매력 포인트라고 생각했습니다. 특히 인도 같은 경우에는 모디 총리가 최근에 말한 걸 보면은 그 전시회 중심으로 좀 더 키워나가겠다라고 말한 바도 있고, 그리고 이제 성장하는 국가일수록 전시회가 굉장히 많이 열린다고 데이터가 나와 있습니다. 인도에서의 이제 아이아이씨씨 바탕으로 한 인도에서의 전시 산업이 메쎄이상의 새로운 성장 동력으로 될 가능성이 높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주주 환원에 대한 얘기라든지 국내 독점성에 대해서 얘기해 주신 부분은 되게 동의하는데, 지금 최근에 주가가 좀 올랐기 때문에 배당 수익률만으로는 그렇게 매력적이지 않은 회사인 것 같아서 그러면 이제 외형 성장이나 혹은 약간 더 성장성이 있어야 된다고 생각을 했는데, 인도에서의 성장성 그런 부분을 좀 더 이제 자세하게 숫자 베이스로 얘기를 해주시면 보고서를 쓸 때는 훨씬 좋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고요.
이번 과제를 좀 잘못 이해한 게 아닌가. 그 외인구단 디엔에이라고 이제 메쎄이상 대표님이 쓴 책이 있는데 그 책을 읽고 약간 메쎄이상에 너무 심취해버린 나머지 미션에 대한 이해를 좀 못하고 메쎄이상을 발표한 게 조금 이번 발표에서 약간 패착이지 않았나 싶습니다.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지난번에 제가 가져왔던 종목은 토비스라는 종목이었는데 카지노용 모니터랑 전장용 모니터는 다른 기업 대비해서 경쟁력이 있냐, 잘 만드냐 했는데 솔직히 잘 모르겠고 좀 제 능력 범위 바뀐 기업인 것 같아서 이 기업은 선택하지 않기로 했고요. 그래서 제가 노머스를 선택한 이유는 뒤에서 좀 더 자세히 설명을 드리려고 하는데 어쨌든 비즈니스 모델이 좀 매력적이고 산업의 변화에 있어서 좀 수혜를 받을 수밖에 없고 그에 비해서 주가는 저평가되어 있어서 시장의 인지 오해가 뭐 풀린다면은 더 높은 피알을 받으면서 이제 주가가 상승할 여력이 크다라고 판단해서 이, 이 기업을 선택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투자 포인트 첫 번째로 가면요. 아까 말씀드린 바와 같이 이제 롱 테일 현상으로 인해서 중소형 아이돌 그리고 고연차 아이돌의 인기는 어, 지속적으로 인기를 끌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들에 대한 북미 수요도 존재를 하는데요. 그래서 북미 공연을 이제 하려고 하면은 대행사를 찾아야겠죠. 여기서 대행사를 찾을 때 이제 노머스가 가진 경쟁력이 나오는데요. 이 노머스는 북미 현지 수요 예측에 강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이 년 초기부터 현재까지 어, 많은 성공 레퍼런스를 쌓아왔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성공 사례의 축적은 현지 프로모터와 협상하는 데 있어서도 협상력을 높여줄 것이고 이는 오피엠 개선에 기-, 기여를 할 것이라고 예상이 됩니다. 올해는 작년에 비해서 한 오십 회 정도 공연 횟수가 늘어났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Q, 또 Q 증가를 기대해 볼 수가 있습니다. 두 번째는 팬 플랫폼인데요. 팬 플랫폼에서도 중소형 기획사가 선택할 만한 유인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실질적인 경쟁사로는 위버스와 디어유 버블이 있는데 이들에 비해서 정산율 퍼센트가 좀 더 높고요. 그리고 이제 경쟁사에 비해서 이제 아이피 관리 인력을 별도로 이제 배정을 해줘가지고 아이피 관리까지 해줍니다.
그리고 이 기업은 다른 기업이 가지고 있지 않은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이 기업에게 한 번에 맡겨버리면 굉장히 정산도 편리하고 소통도 편리하기 때문에 어, 그런 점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이건 제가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하는 건데 이제 사업부들이 다 각각 시너지 효과를 낼 수 있는 그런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북미 공연이 잘 되게 되면 자연스레 엠디랑 상품이 잘 팔리게 되고요. 거기서 이제 팬 플랫폼 일 개월권 같은 거를 판매를 하거든요. 그것도 판매가 되면 팬 플랫폼으로 유입이 많아지고 그러면 북미 공연할 때 또 어, 모객수도 더 많아지고 이런 식으로 해서 지속적으로 선순환 효과를 발생시킬 수 있는 좋은 비즈니스 모델을 가지고 있다고 생각했습니다.
투자 아이디어로 써주신 것 중에 이제 사람들이 엔터사가 늘어나는 거에 대비해가지고 이 아이디어가 이제 노머스가 잘 될 거야로 이어지지 못하고 있는 거 아닐까? 약간 이렇게 좀 missing link가 있다고 좀 써주셨는데, 이게 결국에는 이런 기획 산업이라는 게 저희가 뭐 케이팝을 중심으로 한 메가 아이피가 globally 소비가 되어야 거기서 수익이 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핵심은 결국에는 그 아이피가 되는 건데, 중심적으로 만들어내고 거기서 직접적인 수혜를 받을 수 있는 엔터사 대비해서는 디스카운트를 당연히 받는 게 조금 더 상식적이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디어유가 지금 forward 피이알이 삼십 배 정도로 알고 있거든요. 그래서 얘도 약간 성격이 비슷한 플랫폼을 가지고 있다 보니까 그거 대비해서 좀 할인해서 이십 배 정도면 괜찮지 않을까라고 저는 생각을 했습니다.
저는 궁금했던 게 사실 이제 대형 기획사 출신 아이돌들이 나와가지고 별개 이제 중소기획사로 이제 가는 경우가 있는데, 사실 노머스가 지금 계속 이제 데리고 갈 수 있는 큐가 된다고 말씀을 해주셨잖아요. 노머스를 제외한 다른 대체제가 공연이나 약간 이런 단순 하나 말고 좀 전반적으로 이거 할 수 있는 데가 별로 없는 건가요, 대체제가?
공연에서는 진짜 한 천 명, 이천 명 이렇게 하는 아주 영세한 곳은 많은 걸로 알고 있는데 오천 명에서 한 만 오천 명, 이만 명 가까이의 그 규모를 할 수 있는 업체는 실질적으로 엠엠티밖에 없는 걸로 알고 있고요. 플랫폼도 사실 위버스, 디어유, 버블 요거 말고는 삼 위가 요거고 그 외에는 네, 제가 알기로는 네, 없습니다.
중국이 열리면서 뭐 내년에도 큰 성장을 보여주면은 뭐 촉매가 될 수 있을 걸 써주셨는데, 만약에 중국이 안 열려서 안 열리거나 뭐 늦어져서 안 열리면 어떤 게 re-rating 될 수 있는 촉매가 될 수 있을까요?
그 매출 추정치 보시면은 중국이 아예 포함되지 않은 이게 추정치이거든요. 중국이 포함되지 않아도 일단은 실적이 크게 성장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고, 그리고 제가 그 증권사 레포트랑 블로그 같은 거를 막 다 뒤져봤는데 어디에서도 실적 추정치를 제공하는 곳이 없었어요. 그렇단 말은 시장에 있는 사람들이 실질적으로 이 기업이 앞으로 성장할지 얼마의 실적이 나올지를 정확하게 예측하고 있는 사람이 없다는 걸 의미를 하는 거라고 생각을 했고, 근데 사실 이게 삼 분기에 좀 공연이 많이 몰려 있어서 삼 분기에 실적이 좀 잘 나올 예정이에요. 그래서 이 분기에 만약에 실적이 좀 안 좋게 나와서 주가가 떨어지면 <laughs> 그때가 좀 매수 타이밍이지 않을까 생각을 했고, 삼 분기 때 거의 이 분기에 비해서 세 배 이상의 매출이 늘어날 것으로 전망이 되거든요. 제가 다 계산을 해봤거든요.
그 추정하신 매출액은 어떤 데이터, 로우 데이터를 기반으로 추정하신 거예요?
이거 보수적으로 추정한 게 이게 제가 직접 한 건데 이걸 어떻게 했냐면 그 실제로 그 계획이 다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뭐 팬, 팬미팅이라던가 아니면 콘서트라던가 이거를 국내랑 해외랑 다 찾아가지고 모집 모객수 그 퍼센트가 다 나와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대로 곱하기 P 곱하기 Q를 다 해가지고 계산을 했습니다. 내가 좋은 면만 보지 않고 항상 의심하는 자세로 투자 포인트들을 점검해야 되겠구나라는 걸 좀 깨달았습니다.
<laughs> 아유.
안녕하십니까. 퇴근해야 투자할 수 있는 사람 반업 투자자입니다. 제 종목 변경 이유는 결정적으로는 실전성입니다. 지난번 발표에서 도대체 언제 돈을 벌 수 있는 거야? 얼마나 벌 수 있는 거야? 그래서 이거 현실성이 있는 거야? 를 답변할 수 없어가지고 이번에는 이익 반등 시그널이 분명하게 보인다고 생각되는 종목을 골라왔습니다. 어, 그래서 총 세 가지 대안 중에 최종적으로는 미스토홀딩스를 결정을 했고요. 제 투자 포인트 첫 번째는 경로 의존성을 기반으로 독보적인 시장 지배력을 갖고 있는 어쿠시네트입니다. 어쿠시네트라는 기업은 타이틀리스트 그리고 풋조이라고 하는 골프 산업에서 가장 핵심적인 브랜드를 가지고 있습니다. 어, 도대체 이 골프공을 어떻게 만들길래 이 기업이 그렇게 강한 걸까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어, 실제로 어, 기술력이 어느 정도 다른 업체들도 따라왔지만 이 기업을 어, 이길 수가 없는 거는 골프공의 신뢰성이었습니다. 그리고 골프공은 이런 고숙련 소비자의 반복 구매를 바탕으로 계속 수요를 어, 높여가고 있고요. 어, 그래서 골프공, 드라이버, 그리고 골프 기어를 바탕으로 강력하게 매출을 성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현재 미스토홀딩스는 휠라라고 하는 이름에 갇혀서 어쿠시네트의 가치를 제대로 평가받지 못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제가 이, 부, 이 기업을 조사하면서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했던 부분이 있습니다. 매출의 팔십육 퍼센트 비중을 차지하고 있는 사업부에 대한 애널리스트 보고서가 단 한 개도 없는 게 말이 되나요? 저는 믿기지가 않았습니다. 저는 이 미스토홀딩스라는 게 어쿠시네트를 값싸게 쌀 수 있는 지금밖에 없는 기회라고 생각합니다. 어쿠시네트의 배당률은 일 점 일오 퍼센트고 미스토홀딩스의 배당률은 삼 점 이칠 퍼센트입니다. 피비알을 기준으로 했을 때도 피이알을 기준으로 했을 때도 정말 낮은 가치를 보여주고 있고요.
제가 종합적으로 들리기에는 이제 어쿠시네트 깔아놓고 적자 돌아서면 turnaround 되니까 정상화 되니까 저평가가 해소될 수 있지 않을까, 약간 요 정도 아이디어로 사실 저한테는 들리거든요.
결국은 저는 이게 얘가 아쿠시네트를 매각하려고 한다라는 기사가 나오면 되게 오를 것 같거든요. 국내 지주사들이 다 디스카운트 받는 이유도 그렇지만 내게 백 퍼센트가 아닌 회사가 돈을 아무리 잘 벌어도 여기서 버는 돈을 백 퍼센트 다 배당을 주기에는 유출되는 돈이 많기 때문에 결국은 그렇게 하지 않고 얘가 아무리 성장을 해도 나한테 사실 이제 한 쿠션 먹고 나한테 떨어지는 돈이 사실상 없다라는 생각이 좀 많이 들어서 그런 것 같은데, 그거를 감안하더라도 배당 수익률이 너무 높다 하면은 모르겠는데 그런 부분은 조금 이제 디스카운트의 요인이 아니었을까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예.
다른 기업들의 사례를 좀 보았습니다. 그러니까 자회사랑 모회사의 배당률 차이가 얼마나 나는가를 좀 봤는데 한국앤컴퍼니, 한국, 한국앤컴퍼니는 한국타이어에 비해서 배당률이 한 영 점 칠 퍼센트 밖에 안 높고, 그러니까 전반적으로 이 미스토홀딩스와 어쿠시네트만큼 배당률이 차이가 나는 경우가 잘 없었습니다.
그래가지고 어, 이런 부분들이 어쿠시네트를 훨씬 싸게 살 수 있는 포인트라고 생각을 했었습니다. 물론 그 discount가 되게 좀 지주사다 보니까, 우리나라 지주사 이슈가 있다 보니까 많이 되고 있는 부분은 인정합니다. 말로 누군가를 설득시키는 건 정말 어려운 일이라서 이게 내가 먼저 설득돼야지 남을 설득할 수 있으니까 어, 좀 내가 설득될 수 있는 말을 하자, 내가 먼저 믿는 말을 하자, 좀 이렇게 생각을 했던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쭈에프입니다. 저는 저번에 최종 종목으로 골랐던 넥스트 바이오메디컬을 그대로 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그 이유는 넥스트 바이오메디컬은 미래가 창창한 오방미인입니다. 의료 산업에서 중요한 다섯 가지 조건을 모두 충족하기 때문에 여러 가지 좋은 투자 포인트들로 인해서 상방이 뛰어나다고 생각했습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과연 이게 하방이 단단한가? 라는 부분에 대해서는 굉장히 고민이 좀 많이 들었습니다. 이 고민이 해결되었기에 저는 이, 이 종목을 계속하기로 결정하였습니다. 좀 기본적인 내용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주가는 도대체 왜 오르는 거지? 주가는 어떻게 오르는 거지? 에 대해서 좀 고민을 해보았습니다. 주가가 오르기 위해서는 이 인지 단계의 시장 참여자들, 즉 모수가 많아지게 된다면 주가는 오를 수 있는 가능성이 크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럼 넥스트 바이오메디컬은 인지 단계에 있는 시장 참여자들이 많을까? 얼마나 시장에 관심을 받고 있을까를 좀 생각해 보았습니다. 이 기업의 시가총액은 삼천팔백육십팔억이고 순이익은 이십사 년 기준으로 이십구억입니다. 코스피 피이알 십일 기준으로 봤을 때도 순이익이 삼백오십억 정도는 돼야 어 그래도 이 기업 좀 돈 좀 버네? 이렇게 생각할 수 있을 것 같은데 이 기업 매출액이 구십오억밖에 되지 않습니다. 아, 돈도 잘 못 버는 넥스트 바이오메디컬 과연 고평가인가? 이 기업 주식 이미 투자 포인트 다 반영된 가격일까? 그럼 결국 떨어질 일만 남은 건가? 라는 이 고민을 좀 많이 고민해 보았습니다. 이 넥스트 바이오메디컬은요, 상장 초기부터 핀플루언서들의 홍보가 많이 되었던 기업입니다. 즉 인지 단계의 시장 참여들이 많아지면서 현재 주가가 유지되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하지만 넥스트 바이오메디컬의 투자 포인트를 정확히 알고 투자하는 투자자들이 많을까요? 또 애널리스트 리포트가 좀 충격적이었는데요. 지혈제와 지혈제를 혼동하면서 사용하고 있는 것을 보고 아, 아직 관심과 고려의 단계를 거친 투자자들은 많지 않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의 투자 포인트 아직 다 반영되지 않았다라고 판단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 투자 포인트가 사실 시장에서 가장 주목하는 투자 포인트인데요. 메드트로닉이라는 유통사를 가지고 있다라는 부분인데 이게 사실은 리스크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합니다. 메드트로닉이 결국에는 이 넥스파우더를 어떻게 팔고 있냐면 지아이 지니어스라는 기계를 판매함으로써 이걸 번들형으로 판매하고 있는데 이 부분에 대해서 좀 더 알아볼 것이고 어, 매출 추정은 이렇습니다. 매출 추정은 판매 지역별로 나눴, 어, 나라별로 나눴고요. 그다음에 지혈 건수와 그리고 파우더 적용 비율 이런 것들을 곱해서 어, 계산하게 되었고요. 그리고 P는 변화가 없음을 보수적으로 추정하게 되었습니다. 그다음에 넥스피어 F 매출 추정 같은 경우에는 미국 매출만 계산해 보았습니다. 왜냐하면 이쪽이 더 유의미한 매출만 나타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그게 보수적이라 생각했습니다. 어, valuation 같은 경우에는요, 사실 그 피이알 valuation 방법을 찾기가 좀 어려웠습니다. 왜냐하면 이 기업은 얼마, 얼마 정도 상장한 지 얼마 되지 않아서 과거 동사의 피이알이 부재하고요, 비슷하다고 생각됐던 기업들을 다 찾아보았지만 거기서도의 피이알이 부재하였습니다. 따라서 저는 그냥 앞으로 현금이 꾸준히 늘어날 것이라고 생각했기 때문에 디씨에프 valuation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사실 이런 류의 기업은 뭔가 하나 이제 신제품이 나오고 이제 뭐 게임 체인저가 될 수 있는 제품을 출시함으로써 폭발적인 매출 성장을 한다는 기대를 가지고 사는 거죠. 사실 지금 돈을 잘 벌거나 뭐 여기서 배당을 타자 이런 식으로 접근하는 기업은 아니니까 매출 성장이 원하는 대로 안 나오면 어떻게 하실 거예요?
그 부분도 제가 이제 일 분기 실적이 나왔고 이 분기 예상 실적을 조금 확인해 봤더니 제가 생각했던 이 매출에 부합하지 못할 것 같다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근데 아까 말씀드렸듯이 사실 이 의료 그다음에 제약바이오 이쪽 부분은 조금 모멘텀에 좀 영향을 많이 받는 산업이긴 합니다. 그래서 제 생각에 이 투자 포인트에 있어서 아까 바-, 보여드렸던 그 피어 그룹도 마찬가지였지만 매출이 증가하지 않는다고 해서 시장이 과연 이 기업을 팔아버릴까? 이 기업에 대해서 좀 더, 어, 영향을 줄까에 대해서 생각해 봤었을 때 저는 아니다라는 생각이 들었고요. 오히려 매출이 만약에 성장 폭발적으로 지금만큼 이렇게 두세 배씩 계속 증가할 거라면 그거는 시장에 조금 더 플러스가 되는 요인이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으로 저는 음, 그렇게 판단하였습니다. 준비하면서 나름대로 열심히 분석하고 정보를 많이 수집했다고 저는 나름대로 생각했는데, 아, 저 정도까지 분석을 해야 되는구나, 좀 많이, 어, 깨달음이 왔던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저는 결정 권한이 없고요.
너는 괜찮은 거 있어?
그러니까 나는 개인적으로는
드래프트 하지 않은 분이 자동으로 탈락자가 되겠습니다.
저희에게 호명되지 않은 두 분은 오늘 지금 바로 이 자리를 떠나주셔도 좋습니다.